아, 자, 인사에 앞서서 우리 모두 얼마 전에 어, 조합하고 시공단으로부터 오매불망 기다리던 입주 일자를 문자로 받았습니다. 모두에게 뜻깊은 연락이었다고 생각되고요. 이 문자 한 통 받기까지 우리가 공사 재개 그리고 적기 입주를 위해서 부단히 애써주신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큰 어르신인 박승환 조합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해 주셨지만 제가 부가적으로 한번 다시 한 분씩 말씀드리면 일 차 집회에도 참여를 해주셨고 이번 이 차 집회에도 어, 자리해 주셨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의 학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발벗고 나서서 어, 뛰어주고 계시고요. 우리 소통하고 또 한 목소리로 동참해주고 계십니다. 이해식 의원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우리 아파트 준공을 책임지고 계시는 귀한 분께서 오셨습니다. 이수희 강동구청장님, 우리 입주에 문제 없도록 잘 부탁드리고요. 교육 문제에 특히나 관심이 많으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강동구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의회에서 김영철 시의원님 오셨는데 우리 학교 문제 사실 직접적으로 또 관련이 있으시고 해결에 큰 도움 주실 것으로 약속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림픽파크포레온 입주 예정자 협의회 회장 지민환입니다. 지난 자리에서는 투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이곳 시청역 인근에서 불의의 사고로 많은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조용한 집회로 진행하여 투쟁 구호, 구호 제창 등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집회 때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 집회를 하게 되면 더 큰 목소리로 더 큰 파도로서 이 자리에 다시 모이겠다고, 그리고 그 약속대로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참여해주신 우리 입주예정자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일 차 집회 때와 마찬가지로 어린 아이들, 유모차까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가장 화날 때가 언제입니까? 누군가 내 아이를 아프게 했을 때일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시는 그런 부모의 마음을 가장 예민한 부분을 건드렸습니다. 이 세상 어느 부모가 내 아이를 위한 계획이 엉망이 되었고 위험하게 먼 곳으로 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 가만히 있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서울시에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결코 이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입주민이 왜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되었습니까? 우리의 억울함과 분노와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입니다. 자, 십 년 동안 일 안 하고 무능했던 교육청, 이제서야 일하겠다고 중투심 칠월, 유치원 중투심 칠월, 중학교 중투심 내년 사월이라고 합니다. 만 이천 세대의 이 큰 대단지에 유치원이 단 한 개도 없다! 황당하고 허탈해서 말이 안 나옵니다. 인근 영어 유치원, 사립 유치원으로 다 다니란 얘기입니까? 그리고 한산중 이전한다고 가만히 있으라던 교육청, 결국 무산되고 도시형 캠퍼스를 추진한다면 추진하면 된다더니 이제 와서는 또 그것 또한 불확실하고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도대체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그래요. 어금니 꽉 깨물고 과거 일은 지나갔다고 치고 이제라도 바뀐 새 공무원들이 잘 해보겠다고 하니 응원해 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서울시가 여기에 협조는 해주지 못할 망정 초를 치고 판을 엎어버리려고 합니다. 기부채납한 이천십 년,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십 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입주를 직전에 두고 땅을 빼앗아 간다고 합니다. 이런 횡포가 어디 있습니까? 권한이 있으면 마음대로 휘둘러도 되는 겁니까? 그 권한을 누가 준 건가요? 국민이 주었습니다. 국민을 위해 사용하라고 권한을 준 것인데 국민이 준 권한을 남용해서 국민 등에 칼을 꽂으면 되겠습니까?
땅을 뺏어간다는 핑계가 가관입니다. 그동안 십 년 동안 학교 계획 제대로 수립 못하고 이천이십 년에 중투심 안 돼서 학교 못 짓는 것 같으니 땅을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십 년 동안 학교 계획 수립 못한 거 우리가 그랬습니까? 왜 그 피해를 입주민이 감당해야 합니까? 왜 제대로 일 안 한 교육청은 불구경하고 우리는, 우리 학부모는 불에 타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서야만 합니까? 당신들의 무능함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내 아이가 피해를 봐야 하느냐 이겁니다. 학교 지을 땅 뺏어가면 우리 아이들 학교 어디로 다닙니까? 안 그래도 지금부터 도시형 캠퍼스 일사천리 진행되어도 이천이십구 년에 학교 지어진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구 년에 학교가 지어질 수도 있고 임대주택이 지어질 수도 있고 요양원이 지어질 수도 있으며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 다른 어떠한 시설이 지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맞습니까? 그러는 동안 우리 아이들은 오 년 동안 삼십 년 전처럼 한 반에 삼십 명, 사십 명 들어가 수업하라는 얘기입니까? 특별교실 다 없애고 빽빽하게 자리만 만들어서 공부하라는 얘기입니까? 제대로 수요조사 한 번이라도 했습니까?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상식적이고 현실에 맞는 일처리를 공무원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학습권을 위해서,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 여건을 위해서, 아이들의 우수한 교육 환경을 위해서 공무원들이 똑바로 일해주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대통령은 국가인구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이 상황에 서울시장은 학교 지을 땅을 뺏어간답니다. 뭐가 맞는 겁니까? 누가 맞는 겁니까? 서울시는 공공공지로 뺏어갈 생각하지 말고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 국가적 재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아이 낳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학교 지을 땅 뺏어갈 생각하지 말랍니다. 공공공지 철회 하라니까 아직까지도 깜깜무소식입니다. 기다리면 그만할 것 같습니까? 철회가 아닌 유예로 조삼모사 할 겁니까? 혹시 몰라서 분명히 경고합니다. 유예의 유자도 꺼내지 말기 바랍니다. 이걸 변경 안 하면 담당 공무원이 배임이라고 합니다. 감사받게 된다고 합니다.
첫째, 배임이 아니라 직무유기, 그리고 직권남용이 맞는 것 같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직접 감사원에 신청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린 그 권한, 당신들이 마음대로 사용하고 있는 그 권한, 올바르게 사용할 다른 분께 반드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 제 답은 항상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바뀌더라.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반드시 할 겁니다. 만 이천 세대 입주 예정자가 함께할 것이고 삼만 육천 명, 사만 명이 함께할 것입니다. 앞으로 이 결의는 지속될 것이고 결국에는 우리의 염원대로 학교 용지 지켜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